할렐루야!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일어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고대로부터 또 지금도 여러 전통의 교회들은 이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면서 이날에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제가 칼럼에도 맨 마지막 줄에 썼는데 이렇게 인사하는 겁니다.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하면은 맞은편에 있는 사람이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화답하면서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인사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이 실제로 부활하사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온 세상을 재창조하셨음을 우리 인사하면서 한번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먼저 저하고 여러분 인사합시다. 제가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하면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되죠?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둘둘 짝지어 보십시오. 이제 한 사람 먼저 하고 한 사람 나중에 합니다. 순서 정하셨습니까? 네가 먼저 해라 하십시오. 네. 아니, 장로님한테 반말하면 안 되죠. 네. 자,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모이는 매 주일이 우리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작은 부활절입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의 약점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익숙해지면 질수록 그 의미를 점점 잊어버리는 데 있습니다. 공기가 우리 생명에 필수적이지만 또 가족의 사랑이 우리를 지탱하는 가장 큰 기둥이지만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줄 평소에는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주님의 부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 새 창조를 선포하는 가장 중요한 성경의 진리지만 그래서 매주일 이 주님의 부활의 날을 기념하여 모여서 예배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은 부활과 별로 상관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부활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부활주일이 소중합니다. 한 해 한 번 주어진 이 하루지만은 주님의 부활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말씀을 듣고 부활하신 주님이 제공하는 이 식탁에도 나아가고 또 온 세상이 부활의 소식을 알도록 우리는 동네도 한 바퀴 돌 예정입니다.
서양 국가에서는 에그 헌팅이라고 해가지고 이 부활절 날에 보물찾기처럼 이 동네에 숨겨둔 이 부활절 계란을 찾는 그런 행사도 하는데요. 다음 내년에는 우리 교회도 그런 행사도 한번 준비를 해볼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 주님의 부활의 생명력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저와 여러분 교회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새 생명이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꽃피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의 날 그 새벽 빈 무덤에서 일어난 일들을 말씀을 통해서 살피려고 합니다. 빈 무덤, 우리의 지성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에 주님이 누우셨던 그 무덤이 어떤 곳인지를 깨닫고 그곳으로부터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발견하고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빈 무덤 지성소에서 죄 용서와 새 생명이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빈 무덤 지성소에서 죄 용서와 새 생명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금요일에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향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그리고 성전을 헐어버리라고 말한 신성모독자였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이런 신성모독자는 돌로 쳐서 죽여도 되는 그런 죄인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돌에 맞아 죽지 않으셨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유죄 판결을 받고는 십자가 나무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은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신명기 21장 23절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셨다는 사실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신 건 자기 죄의 형벌로 받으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를 대신해 저주받으신 대속의 십자가 죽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며칠 만에 부활하십니까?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이 3일째 아침, 안식 후 첫날, 즉 지금 우리의 주일입니다. 그 새벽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갔습니다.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마리아는 그 길로 달려가서 베드로와 사랑하시는 제자, 아마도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일 것입니다. 요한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재미있게도 빈 무덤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부활을 최초로 목격한 사람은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라 바로 막달라 마리아 여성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구약이나 유대교에서는요, 여자는 증인이 될 수 없습니다. 요세푸스라고 하는 역사가는 여성은 경박하고 무모하기 때문에 유대인 역사가입니다. 여성으로부터는 어떤 증거도 받아들일 수 없다. 아주 성차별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그런 사회적인 편견과 옛 질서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제 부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여성이고 남성이고 구분짓지 않습니다. 동등한 입장에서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더 앞서서 여성이 수고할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그런 마리아의 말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무덤 안을 보니 예수님의 시신은 마리아가 전한 대로 없었고 수의로 사용된 세마포가 놓여 있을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수건은 모양 그대로 잘 개켜서 다른 쪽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마리아가 따로 들어가서 보니 거기에 천사 둘이 있는데 하나는 예수님 머리편에, 머리를 놓였던 곳에, 그리고 하나는 발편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 시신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빈 무덤 장면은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고 부활하셨음을, 실제로 일어나셨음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님은 죽은 지 사흘이 지난 시신이 아니라 부활하여 무덤에 계시지 않는 살아계신 구세주이십니다. 그를 믿는 우리도 실제로 부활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눈물과 한숨이 사라지고 부활과 함께 주님을 맞이할 그날이 우리에게 있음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그 빈 무덤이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이미지, 또 다른 그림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그 그림이 무엇이냐? 바로 지성소입니다. 이 빈 무덤은요, 예루살렘 성전의 지성소와 아주 비슷하게 오버랩, 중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성소는 아시다시피 성전의 가장 중심부입니다. 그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거기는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에게만 열립니다. 유대력으로 매년 7월 10일, 우리의 태양력으로 하면 한 9월이나 10월쯤 되는 것 같습니다. 7월 10일 대속죄일이 되면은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대속죄일의 규례를 행합니다. 원래 대제사장의 의복은요, 굉장히 화려했습니다. 금으로 된 머리띠를 쓰고 화려한 색깔로 술을 넣은 에봇을 걸쳤고요. 또 가슴에는 12개, 이스라엘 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보석이 박힌 흉패를 입고 직무를 수행했습니다.
하지만 이 7월 10일 대속죄일만큼은 달랐습니다. 화려한 겉옷은 다 벗어두고 세마포로 만든 의복을 입었습니다. 이날에는 화려한 의복 대신 수의와 같은 세마포를 입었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죄인은 그 모든 영광스러운 것들을 벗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마포 옷을 입은 대제사장은요, 숫송아지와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들고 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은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가마처럼 생겼습니다. 그 언약궤 위에는 뚜껑이 있었는데 그 뚜껑은 속죄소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이곳에 피가 뿌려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러한 자리였습니다. 이 뚜껑 속죄소 위에는 그룹 천사 둘이 날개로 서로 감싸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은 7월 10일에 피를 들고 여기에 들어가서 피를 뿌리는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 대속죄일의 제사를 받으셨다면은 대제사장은 자기가 입었던 세마포 옷을 거기다 다 벗어두고 무사히 걸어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대제사장은 지성소에서 죽게 됩니다. 사람들은 죽은 대제사장의 허리에 묶여있던 줄을 잡아당겨서 그를 밖으로 끌어내야만 했습니다. 대속죄일에 지성소 안에 놓인 피 묻은 세마포 옷은 대제사장이 올린 속죄의 제사가 잘 이루어졌다는 증거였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대속죄일 성공적으로 속죄의 제사를 지낸 이 지성소의 모습과 오늘 주님의 빈 무덤 닮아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시신 대신에 그분을 쌌던 세마포만 무덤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 세마포에는 주님의 물과 피가 얼룩져 묻어 있었을 겁니다. 게다가 이 무덤 안에는 천사들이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쪽에 앉아 있습니다. 이것은 영락없는 속죄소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즉 우리 예수님의 빈 무덤은 대제사장이 속죄 사역을 무사히 마친 지성소의 모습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한 속죄의 사역을 실패하지 않으시고 남김없이 완수하셨습니다. 물론 주님은 우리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하셨지만 이 빈 무덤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한 죄 용서의 사역이 완수되었음을 나타내 보이고 계십니다.
과거 대제사장은 염소와 수송아지의 피로 속죄 사역을 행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송아지가 죄를 용서해 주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것은 온전하지 못한 제사였기 때문에 올해 7월 10일에 송아지를 잡으면 내년 7월 10일에 또 염소와 송아지를 잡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매년 대속죄일 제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주, 우리의 대제사장 주님은 완전한 속죄 제사를 십자가에서 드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제물 삼아 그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짐승의 피와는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제사가 그곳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제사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을 빈 무덤의 세마포와 천사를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완전히 깨끗하게 하였습니다. 부활을 통해 하나님이 확실히 우리를 위한 제사가 효력 있다고 도장 찍어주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사 새 생명 주시는 은혜가 이 빈 무덤으로부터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신뢰하며 죄 용서와 생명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빈 무덤을 바라보면서 다시 정죄함이 없는 죄 용서의 자유와 기쁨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부활 생명의 은혜를 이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맛보고 그 은혜 가운데 평생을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 안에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마지막으로 이 빈 무덤에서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은혜를 받아 누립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은혜를 살펴봅시다. 빈 무덤 지성소를 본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대면을 합니다. 예수님 시신이 도둑맞은 줄 알고 슬퍼하던 그녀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주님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참 주님도 짜잔 말씀해 주시면 될 건데 좀 짓궂게 놀리는 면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마리아는 부활하신 주님인 줄 모르고 혹시 당신이 예수님의 시신을 옮겼다면 장소를 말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때 주님은 마리아야 그녀의 이름을 부르셨고 퍼뜩 알아차린 마리아, 주님을 덥석 붙잡고 선생님, 라보니 불렀습니다. 주님은 마리아를 달래시면서 나를 붙들지 말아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가야 한다고 전하거라 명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전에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는데 혹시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한 세 분 정도 고개를 끄덕여 주셨고 나머지 분들 표정으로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한번 설교 준비 덜 것 같습니다. 내 아버지, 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두 번째 메시지가 여기 있습니다. 내 형제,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주님은 지금 제자들을 향해서 내 형제라고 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아버지가 제자들의 아버지라고 하십니다. 정말 놀랍게도 부활하신 주님은 하늘 아버지와 예수님 그리고 교회가 이제는 한 가족이 되었다고 선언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가족이라는 건 우리 얼마든지 이해가 가죠. 하지만 사람은 아닙니다. 교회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메울 수 없는 간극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시고 우리는 죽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우리는 무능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지만 우리는 유한합니다. 도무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일치하는 DNA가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그 모든 간극을 초월하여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키고 계십니다. 주님의 부활 덕분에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교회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빈 무덤에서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이 사실, 이 은혜를 기억하시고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새로운 가족이 되었습니다. 제 은사이신 송영목 교수님의 표현을 따르면 주 예수님을 우리의 큰형님으로, 큰 오빠로 갖는 새로운 가족이 창설되었습니다. 부활은 단지 우리 개인의 속죄만 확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형제가 되십니다. 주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경험하는 자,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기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서 가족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예수님을 큰형님, 큰오빠로 갖는 한 몸 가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참 위로가 넘칩니다. 사도신경의 고백처럼 전능하신 창조주가 우리 아버지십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해 그 능력을 기꺼이 쓰고 싶어하는 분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형님이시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언제나 든든하고 기댈 수 있는 언덕이 되어 주십니다. 동생된 우리들을 때로는 꾸짖고 때로는 격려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 서로 가족이 되니 정말 좋습니다. 물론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지요. 또 이 하이델베르크의 선배들처럼 우리의 유일한 위로 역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많은 하나님은 작은 도움, 작은 위로로서 옆에 있는 우리 지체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제8영도교회에서 한 가족된 우리 지체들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나그네 힘든 인생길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옆에 한번 보십시오. 한결같이 나처럼 쪼들리고 나처럼 아프고 나처럼 부족한 이 지체들이 옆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위안이 됩니다. 아, 나만 못 사는 게 아니구나. 나만 모자란 게 아니구나. 저 인간도 아주 악질이구나. 농담입니다. 옆 사람 보면 우리 힘을 얻습니다. 실제로 나와 같은 아픔, 나와 같은 연약함을 지닌 우리가 이곳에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기 때문에 우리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부활하사 우리를 한 가족 되게 하셨습니다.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존중하며 양보하며 안아주는 아름다운 공동체 가족으로 우리 제8영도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교회 서로 사랑하는 가족이 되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주님은 그 가족 마리아에게 주님의 부활 소식, 곧 복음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달려가서 주님이 사신 것을 목격하고 증언하고 전하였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전히 죄와 사망 가운데 신음하는 우리 육신의 이웃들, 가족들, 그들에게 주님의 부활을 선물합시다. 부활의 빈무덤에서 흘러넘치는 속죄와 새 생명과 그리고 새 가족됨을 널리 선사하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 안에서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정말 센스 있으십니다. 다시 한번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빈 무덤의 지성소에서 흐르는 속죄와 새 생명을 받아 누리십시오. 빈 무덤에서 새롭게 엮으신 가족, 우리 교회 서로 사랑하며 위로를 전하는 진정한 가족으로 나아갑시다. 주님 부활하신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는 사명자로 이 한 주간, 아니 우리의 한평생 살아드리는 복된 부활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